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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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헐, 이게 대박이야. 음.
안녕하세요, 요리왕 라따쓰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 요리는 바로바로 민트초코 쿠키 만들기. 예. 아주 기대되시나요? 기대되신다면 만세!
요 버터 백 그램을 제가 상온에다 조금 놔뒀는데 잘 풀어줄 겁니다. 어, 마치 마요네즈처럼. Oh my god. 어, 이거 근데 양이 다 들어가 버렸어. 아, 골치 아픈 친구야. 오, 잘 녹아졌죠? 흑설탕. 설탕을 넣어줘요. 왜 흑설탕이냐? 그 이유는 별 이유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하나를 풀고 이것도 섞어줘요. 오, 기가 막히는데. 자, 친구 한 명을 불러와요. 채, 밀가루 이백 그램, 그 다음 양옆으로 듬들듬들. 근데 이 채 걸러주는 작업은 생략하면 안 됩니다. 꼭 해주셔야 돼요.
베이킹 파우더 삼 그램.
어, 좀 섞어줄게요. <laughs> 이게 맞나요? 큰일 났다고요. 비닐장갑을 껴서 반죽을 조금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초콜릿을 이제 넣어줄 거예요. 초콜릿. 초콜릿은 이 상태에서 막 이렇게 부실 수 있으면 부셔서, 어머. 자, 맛있겠죠? 이거 그냥 다 넣어줘요. 요거 있죠? 요걸로 그냥 부셔줘요. 이제 조물조물 해줘요. 초코가 은근히 바닥하네요. 그 다음 저에게 다크 초콜릿 하나가 있습니다. 진짜 잘 부숴줄 거예요, 이번에. 자, 이렇게 저처럼 힘들게 하지 마시고 칼로 하세요. 역시 사람은 지혜예요. 난 괜찮네요. 오, 반죽이 됐어요. 음, 돼요. 기가 막히죠. 와, 팡팡해요. 오.
유후. 비닐봉지로 잘 이렇게 막아줘요. 냉장고에서 삼십 분 휴지시킬게요. 안녕. 짠. 자, 여기 휴지시켰던 이 반죽을 꺼내줬습니다. 오, 대단한데요. 오, 딱딱해졌어. 이렇게 조금씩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오븐은 백팔십 도로 예열을 해주고 올게요. 자, 요렇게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한번 도전입니다. 어때요? 기가 막히죠? 뚜루루루뚜. 괜찮은데? 이걸 한번 넣어줄게요. 넣어줘서 백팔십 도에 칠 분 정도 구워주겠습니다. 어휴, 어, 무서워요. 저희 집 오븐은 무서워요. 어, 잘 되고 있는데? 자, 다 됐습니다. 와우, 비주얼. 저 뒤에는 초코가 약간 따라땡. 살짝 검해졌어요. 이 초콜릿 때문에 그런지. 자, 이렇게 민트 초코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약간 맛있어 보이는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지금 뜨거워서. 음! 민트 맛이 되게 강하게 나요. 아, 민트 더 날 것 같아요. 오, 굉장히 맛있는데요? 음, 우유랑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카페 개장할 테니까 밤에 놀러 올래요? 이렇게 민트를 조금 뒤에 쿠키 위에 얹어줘서 이렇게 넣어줬는데 굉장히 색깔도 이쁘고 아주 fresh한데요? 이것보단 이게 훨씬 낫죠? 참고로 이 민트 초콜릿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이것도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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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음, 음, 헐, 이게 대박이야. 음, 허한 맛이. 음, 어메이징. 밑에는 초콜릿까지 다 있어서 와, 이게 대박인데? 자, 이렇게 마무리해요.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재밌으셨어요? 재밌으셨다면
소리 질러.